여러분, 저번 설거지 비누에 이어서 친환경 천연 수세미가 있길래 바로 사봤어요. 요즘 미세 플라스틱이 이슈인데 아크릴 수세미를 사용하면 미세 플라스틱이 그릇 표면에 잔여물로 남는다고 합니다. 자, 외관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수세미라는 채소를 말린 거라고 합니다. 우선 표면은 까끌까끌하고 뭔가 지푸라기 같은 느낌? 물에 적시면 부드러워진다고 해요. 냄새는 아무 향도 안 나네요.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불호입니다. 아무 향도 안 나니까요. 자, 그럼 바로 사용해볼까요? 이걸 가위로 잘라서 펴준 다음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물을 묻히면 부드러워집니다. 신기하네요. 바로 설거지 해볼게요. 일단 아크릴 수세미랑 비교해서 거품량도 나쁘지 않고 그릇 닦을 때도 비슷해서 큰 위화감이 없었어요. 천연 수세미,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따봉!